안녕하세요. 저희는 올해로 결혼한 지 오 년 차가 되는 부부입니다. 연애한 기간까지 합치면 팔 년이라는 긴 시간을 함께했네요. 아직 둘 사이에 아이는 없습니다. 연애하는 내내 쭉, 그리고 신혼 때 잠깐 한국에서 살다가 남편 직장 때문에 현재는 미국 동부 지역에 와서 살고 있거든요. 양가 지원은 거의 받지 않고 시작한 결혼 생활이기에 돈을 조금이라도 더 모으고 경제적인 기반이 생기면 그때 본격적으로 아이를 가질 계획이에요. 미국 생활하는데 사실 사람들이 미국 미국 하는 이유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한국이 최고라고 생각해요. 일 처리도 너무 느리고 한국처럼 빠릿빠릿한 맛이 없어요. 치안 문제도 있고 한국에서처럼 서비스 받은 게 없는데 팁이 당연하다는 팁 문화도 그렇고 지내는데 어려움은 없지만 미국이라는 나라가 제가 나고 자란 한국하고 비교했을 때 좋은 점이 하나도 안 느껴집니다. 그런데 혹시 미국에서 생활하면서 아이라도 생기면 자식 교육 때문에라도 눌러 앉아서 살고 싶을 것 같아서 남편과 긴 상의 끝에 한국에 돌아가고 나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세 계획을 세우자고 했습니다. 빠르면 내년 하반기쯤에는 한국에 돌아가게 될 예정이 있거든요. 저희가 사 년 넘게 미국 생활하면서 특히 지난 이 년간은 정말 마각기였나 할 정도로 미국에 엄청난 사건들이 많았거든요. 걱정될 만한 사건들도 많았는데 연락 한번 해온 적 없는 시누가 얼마 전에 연락이 왔습니다. 목적은 뻔했어요. 저희 사는 미국에 놀러 오겠다는 거였습니다. 이제 슬슬 해외여행도 풀리고 있고 저희도 내년 하반기에는 귀국 예정이니 미국에 놀러를 온다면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나 봐요. 사실 저는 시누를 썩 좋아하는 편이 아닙니다. 시자 들어가서 무작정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시누는 남편보다 네 살 위인데 하는 행동을 보면 이 사람이 정말 우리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 맞나 싶을 때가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또 손윗사람 대접은 엄청 받고 싶어해요. 저 결혼하고 나서도 서열 정리를 하고 싶었는지 잡들이를 하려고 아주 눈에 불을 켜고 있는 게 보일 정도였거든요. 꼭 제가 자기 시키는 대로 해야 적성이 풀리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저희가 신혼초는 한국에서 보냈다고 했잖아요. 일 년 남짓한 짧은 기간인데 정말 기가 차는 일들이 몇 번 있었어요. 명절날 어머님 혼자 음식하게 하지 말고 시부모님 일어나시기 전에 저희가 시댁 앞에 도착해 있어야 하는 게 며느리 도리라고 하더라고요. 남편도 차 막히는 거 싫어서 일찍 움직일 생각이고 어머님하고는 이미 몇 시쯤 가겠다고 이야기 다 해놓은 상태인데 일어나시기 전에 저희가 시댁 앞에 도착하라는 소리는 뭔 소린가요? 남편한테 따졌더니 남편도 그런 헛소리는 들을 가치도 없다는 듯 콧방귀를 끼더라고요.
제가 자꾸 신경 쓰는 것 같으니까 남편이 신우한테 전화해서 누나가 언제부터 그렇게 효녀였다고 부모님을 챙기냐고, 우리 걱정 말고 누나네 시댁이나 일찍 가라고 일침을 놓더라고요. 매형이 누나 늦장 부린다고 툴툴댄 적 있지 않느냐고 하면서요. 신우가 전화기 너머로 열폭을 하고 있는 소리가 들렸는데 제가 남편한테 말했다고 기분 나빠하고 그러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뭐 신우가 무섭거나 보복이 두렵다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남편이 어련히 중간 역할 잘 해줄 거라 믿었고 신우가 도를 지나친 억지를 부리면 저도 딱히 신우라서 내가 참는다 하는 식으로 넘길 생각 없었거든요. 결혼하고 처음 맞는 어머님 생신 때도 일화가 있습니다. 생신 한 달 전부터 신우가 난리법석을 떨면서 저한테 전화를 해대기 시작했어요. 원래 시어머니 생신은 며느리가 챙기는 거 알지? 하면서 저한테 부담을 주더라고요. 남편은 우리 엄마 생일을 왜 며느리인 제가 챙기냐면서 자기가 알아서 준비할 테니 저보고 신우는 신경 끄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결혼하고 맞는 시어머니 첫 생신이기도 하고 그때쯤에서 남편 회사 일 때문에 저희가 미국에 가게 되는 게 확정이 된 상태였어요. 그러면 앞으로 몇 년은 찾아뵙기 힘들어질 텐데 저도 의미 있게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어머님 생신은 제가 준비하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누나 때문에 억지로 하는 거 아니냐고 신경을 써줬는데 시켜서 하는 게 아니고 저도 전부터 생각을 하고 있던 거라 말해주니 남편이 진심으로 고맙다고 어머니도 감동하실 거라고 하면서 제게 말해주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남편이 제 마음을 알아주니 힘이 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며칠 지나지 않아서 신우한테 또 전화가 걸려왔어요. 우리 엄마 생일 잘 준비되어 가고 있냐고 확인차 전화했더라고요. 어련히 잘 준비하고 있는데 아마 모르면 몰라도 다른 신우가 했던 것보다 제가 더 잘했을 것 같은데 저렇게 지적질도 모자라서 이번엔 검사질까지 하려고 하니 기분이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상 차려드리기로 했다. 알아서 준비할 테니 일일이 전화해서 확인하실 필요 없다. 이렇게 말을 해줬어요. 그런데 신우가 난데없이 제 요리 실력에 대해서 물어보더라고요. 뭐 자격증이라도 있느냐, 요리 경력이 있느냐 하면서요. 그러더니 시어머니 입맛을 가지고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시어머니 손맛이 좋으신 건 저도 알고 있는데 너가 해봐야 엄마가 한 거보다 맛있게 할 수나 있겠냐고 간도 못 맞추다가 기껏해야 조미료 때려 넣는 게 전부지 하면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좋은 밥 사드릴 생각하라고 하더라고요. 음식 할 정성이 있으면 밖에 있는 식당을 알아보라고, 요즘 어른들은 돈으로 효도하는 것 좋아하지 마음으로 효도하는 거 티도 하나도 안 나고 싫어하신다고 하면서 감나라, 배나라, 미주알, 고주알 하더라고요. 제가 알아서 하겠다고 하는데도 자꾸 말이 많아서 회사 일 바쁘다고 하고 전화를 그냥 끊어버렸어요. 그러니 다음 날에도 또 전화가 오더라고요.
식당은 알아봤냐면서요. 혹시 우리 엄마 취향을 몰라서 못 고르고 있을까봐 자기가 몇 개 추렸다고 하면서 어디 호텔에 있는 해산물과 일식 오마카세부터 해서 강남에 있는 비슷한 형식의 오마카세집 몇 개를 쭉쭉 부르더라고요. 그런데 가면 좋아하실 거라고 하면서 자기가 예약을 해놓겠다 하면서요. 곰곰이 생각해보니 신우 말도 일리가 있기는 했어요. 전날부터 음식들을 준비해야 하는데 아무래도 초보주부다 보니까 무조건 음식들이 성공한다는 확신도 없었고 괜히 신우 말대로 어머님한테 맛없는 거 억지로 드시게 하는 거 아닌가. 아무리 정성이 중요하다지만 퀄리티도 중요하지 않을까 걱정했습니다. 그래서 신우가 말한 곳들 몇 군데를 인터넷 검색을 해보고 있었어요. 인당 십만 원은 우습게 나오는 엄청 비싼 곳들이었습니다. 남편이 제가 인터넷 검색을 하고 있는 걸 보고 뭐 우리 기념일이라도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신우가 말한 게 마음에 걸리기도 하고 괜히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음식이 맛없어서 점수는 점수대로 깎이는 거 아니냐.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른 방법도 알아보고 있었다 했어요. 남편도 뭐 고생스럽게 음식을 하냐, 사 먹는 것도 방법이겠다 하고 뭐가 됐는지 마음 가는 쪽으로 하라고 말하더라고요. 어머님이 음식 맛 때문에 자기가 고생한 거 몰라주실 분도 아니라고 하면서 그러다 화면을 쓱 보더니 그래도 지금 보는 그런 곳들은 예약 안 하는 게 낫겠다고 하는 겁니다. 신우가 추천해 준 거라고 말을 했더니 남편이 어이가 없다는 듯 웃으면서 어머님은 날생선류는 식감도 이상하고 전혀 입에 안 대신다고. 그런데 암만 요리도 몇 개 나오지만 대부분 음식이 날생선이 주로 준비되는 곳인데 어머님이 일식집에 가시면 드실 게 없지 않겠냐고 하면서 가만 보니 누나가 지가 먹고 싶은데 지 돈 내고 먹기는 비싸니까 그러는 거 아니겠냐고 하더라고요. 신우가 어머님 생신 챙기는 척 한 달 전부터 아주 저를 호달구더니 비싼데 지 돈 주고 외식하기 싫으니까 저희가 예약하게 만들어서 계산까지 시키려던 속셈이었던 거예요. 며느리가 챙기는 거라고 우기던 게 어떻게든 저한테 계산시킬 구실을 만들려고 그런 거죠. 그래서 아예 신우한테 전화해서 어머님 생신은 제가 직접 챙겨드릴 계획이니 더 이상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어머님 생신 당일에 신혼해외 오는 것까지 계산해서 음식을 정말 넉넉하게 해서 갔는데 제가 한 음식이 먹기 싫은 건지 뭔지 신우는 아예 오지도 않았어요. 어머님 생신이 지나고 이 주 정도 되는 날이었어요. 신혼애는 기어이 그 비싼 식당을 예약해서 시부모님과 저희를 부르더라고요.
생신날 제대로 된 거 드시지도 못했을 텐데 맛있는 거 드시라고요. 날생선 음식 나오는 거 보고 어머님은 시작부터 나오는 음식을 제대로 즐기시진 못했지만 그래도 비싼 음식이라니 입에는 한 번씩 다 대보시더라고요. 신우가 말로만 효녀인 척 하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웬일로 큰 돈을 다 쓰네 싶었어요. 그런데 식사가 다 끝나고 나니 신우는 계산할 생각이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남편도 저도 심지어 시부모님께서도 왜 계산을 안 하냐고 하더라고요. 여섯 명 식사에서 백이십만 원이 나왔는데 신우가 난데없이 저희 보고 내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는 출가외인이라서 효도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원래 효도는 아들이 하는 거라고. 그런데 너네가 잘 못하는 것 같으니까 이번에 자기가 엄마 아빠 대신해서 니들한테 효도할 기회를 주는 거라고. 그러니 고마워하라는 식으로 얼굴에 철판을 깔고 나오는 겁니다. 어머님 아버님도 계시니 거기서 뭐라 한마디도 못하겠고 치를 떨고 있는데 자기도 시댁에서 자기 시부모님한테 제가 하는 것보다 몇 배의 효도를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억울하면 시집을 오지 말았어야지 하면서 저보고도 이제 너도 출가외인이니까 시부모를 부모처럼 생각하고 잘 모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계산했어요. 저희 거랑 시부모님 거에서 팔십만 원 했습니다. 신우한테 무슨 말인지 딱 알겠다고. 그런데 신우는 출가외인이니까 남의 집 식구지 않냐고. 시부모님은 제 부모님이나 마찬가지니 제가 계산할 수 있는데 출가외인인 신우 거는 제가 할 필요 없지 않겠냐고. 그러니 두 분 드신 건 둘이 알아서 하시라고 했어요. 정말 얻어먹을 요량이었는지 비상금도 한 푼 안 가져온 것 같더라고요. 자기가 뱉은 말이 있으니 뭐라 하지는 못하겠고 계산해 주시던 직원분께서 계좌이체도 가능하다니까 사십만 원도 통장에 없는 건지 우물쭈물 하더라고요. 보다 못한 아버님이 신우네 걸 계산해 주셨습니다. 아버님도 신우네한테 돈을 깜빡 잊고 두고 온 것 같다고 사위 체면이 있으니 이건 당신이 사위한테 빌려주는 걸로 하겠다 하시면서 돈은 나중에 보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신우 남편도 얼굴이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걸 보니 속이 다 후련해지더라고요. 밥 먹는 동안에는 호텔 일 층에 있는 카페가 분위기가 끝내준다 어쩐다 했었는데 꼴을 보아하니 얻어먹기는 글른 것 같고 커피 한 잔에 만 원씩 넘게 주고 자기들이 계산하게 생겼으니 일 층 도착해서는 꽁지가 빠지게 뒤도 안 돌아보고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신우나 아주버님이나 거지근성으로 똘똘 뭉친 한 쌍의 바퀴벌레 같았어요. 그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둘이 잘 맞아서 좋겠네 싶었습니다. 남편도 안 그렇고 시부모님도 좋으신데 신우는 왜 저럴까 싶었어요. 신혼 때 짧은 기간 동안 신우랑 있던 일만 나열해도 이틀 밤은 꼬박 새겠네요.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시누가 난데없이 미국에 놀러올 계획이 있다고 전했을 때 뭔가 꿍꿍이 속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그렇게 많이 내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남편은 오랜만에 가족들 만난다고 들떠 있어 보여서 오지 말라고 하기는 좀 그랬어요. 지난 팬데믹 기간 동안 해외여행도 힘들고 휴가에도 가족들 보러 귀국하는 건 꿈도 못 꾸던 상황이었거든요. 미국 내 분위기도 많이 안 좋았고 그러다 보니 거의 집에서만 시간을 보내 저희들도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고 외롭기도 했었거든요. 특히나 회사 다니는 남편이 그런 우울감이 더 심했는데 시누네가 이번에 놀러오면 오랜만에 가족들도 만나고 내년 하반기에 한국으로 돌아갈 때까지 향수병에 지쳐있는 남편이 충분히 위로받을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저도 이왕 이렇게 된 거 기분 좋게 오라고 하지 싶더라고요. 시누가 미국에 오는 것 때문에 이런저런 통화를 남편 대신에 제가 자주 했어요. 그런데 요즘 같은 고환율 고물가 시대에 비싼 돈 들여서 오는 여행인데 너무 몰라도 뭘 모르는 것 같고 아무것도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몸만 오려는 느낌이 더 들었습니다. 보통 어디 해외여행을 간다면 여기 정도는 꼭 가봐야지 하는 계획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저희가 미국에서 거주하고 있는 곳이 뉴욕 근처이기는 한데 관광으로 유명한 맨하탄 시내까지는 차로 거리도 조금 있는 편이에요. 저희 집을 거점 삼아서 뉴욕 관광을 하면 그것도 방법이긴 할 텐데 맨하탄이라는 곳이 사실 특별한 애착이 없는 경우에는 이 주 동안 구경 다니고 관광 다닐 만한 곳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마음만 먹으면 하루면 유명한 곳은 다 돌아볼 수 있을 정도예요. 그런데 시누는 딱히 어디 가고 싶다는 것도 없어 보였고 알아보는 느낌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누나가 원래 계획 세우고 행동하는 타입이 아니라고 크게 신경 쓰지 말라고 하는데 제가 느끼기엔 제사보다 제밥에 더 관심이 있는 그런 쎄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남편은 어차피 회사에 나가야 하기도 했고 미국 내에서도 한국인이 운영하는 여행사가 많으니 누나네가 오면 근처는 우리가 같이 다녀주고 나머지 날들은 여행사에 소개를 시켜줘서 패키지 관광이라도 다닐 수 있게 해주자 하더라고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기는 했는데 사실 내키지는 않았습니다. 여행사 통해서 패키지 상품을 구입하면 당연히 추가 비용이 들어갈 텐데 시누가 어떻게 나올지 눈에 보였기 때문이에요. 보나마나 그 돈 내기 싫다고 빽빽거릴 게 뻔한데 시누가 미국 와서 지내는 이 주 내내 꼬박 어떻게든 내 돈을 지 돈처럼 쓰려고 들지 눈에 그 모습이 선하더라고요. 그런데 제 예상을 깨버렸어요. 아주 시누가 사람이 변해버린 거예요. 공항에서부터 면세점 봉투를 들고 오길래 지들 거 쇼핑했구만 싶었는데 저한테 선물이라고 주는 겁니다. 뭐 좋은 건 아니고 명품 브랜드 화장품이었어요. 남편 마시라고 양주도 한 병 사왔더라고요.
신우가 이런 인사치레를 할 줄 아는 사람이었나 싶더라니까요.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했다면서 점심도 사준다고 하길래 제가 혹시나 싶어서 메뉴판에 있는 것 중에 제일 비싼 걸로 한번 골라봤어요. 순식간에 표정이 일그러졌다가 다시 웃으면서 이건 좀 비싼 것 같은데 다른 거 먹자고 하기는 하는데 사람이 저 정도까지 바뀔 수 있나 싶어서 많이 놀랐습니다. 일단 저희 집에서 다닐 수 있는 곳은 같이 다니고 남편 출근한 동안 같이 뭐 뒤써주는 시간에 패키지 관광 같은 거 보내줄 테니까 그걸 다녀오는 게 어떻냐고 물어봤어요. 그런데 신우가 뭘 번거롭게 그런 걸 알아보냐고 그냥 동생네에 보고 싶어서 온 거라고 천천히 같이 시간 보내면 좋겠다고 어디 보내줄 필요도 없다고 하는 거예요. 갑자기 사람이 변하면 죽는다는 말도 있잖아요. 진짜 왜 저러는가 싶고 내가 아는 그 사람이 맞나 싶어서 소름까지 돋을 뻔했습니다. 제가 평소에 기억하던 모습이 아니다 보니 제가 신혼 때 일 년 그때도 몇 번 보지도 못했는데 그때의 경험만 가지고 신우를 너무 나쁘게만 생각했나 깊이 반성도 하게 만들 정도였어요. 조금 돌아다니다 보니 시차 때문에 피곤하다고 하길래 그냥 집으로 데리고 들어왔어요. 저희가 서재로 쓰고 있는 방을 손님방으로 개조해놨는데 이 정도면 지낼만 하겠다 하고 신우가 신우 남편하고 이야기하는데 정말 사람이 달라 보였어요. 신우라면 안방을 달라고 해도 충분히 그러겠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꽁꽁이가 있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신우가 사온 양주랑 해서 집 근처 마트에서 주전부리할 거 간단히 사가지고 술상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오랜만에 회포를 풀었지요. 남편도 오랜만에 가족을 만나니까 기분이 한결 나은지 전에 없는 밝은 표정으로 대화를 나누더라고요. 그러다 남편이 용케 이 시국에 미국 올 생각을 다 했다고 물어보더라고요. 요즘 상황이 말이 아니거든요. 미국 내 물가는 하루가 다르게 치솟고 있고 기름값도 당시에 엄청 비쌌고 해외여행 풀리면서 비행기 표값도 엄청 비싸고 거기에 환율까지 고환율이다 보니 돈돈거리는 신우가 미국 방문을 하기에는 최악의 타이밍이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누나가 동생 보고 싶어서 그러는데 돈 얼마가 뭐가 중요하냐고 하는데 저 그때 진짜 반성 많이 했거든요. 제가 신우를 너무 나쁘게만 보고 있었구나 하면서요. 그런데 정말 일주일도 안 있어서 그 본성을 드러내더라고요. 사람 쉽게 안 변한다더니 역시 옛말에 틀린 게 하나도 없었어요. 신우네가 남편 보러 왔다고 어디 놀러도 안 다니고 집에만 있으니 남편도 그게 부담이 되었는지 퇴근하자마자 신우랑 신우 남편을 불러서 뉴욕 야경이 보이는 고급 레스토랑을 예약을 해왔더라고요.
이번엔 저희가 쏘기로 했다고요. 밥 먹으러 가서도 분위기가 전에 없이 좋았고 기뻐하는 남편 모습을 보니 저도 덩달아 좋았습니다. 그런데 난데없이 신우가 자녀 계획 이야기를 묻는 거예요. 내년에 한국에 돌아가기도 하고 괜히 아이 일찍 가지면 미국에서 자리 잡고 살고 싶을 것 같아서 한국 돌아가서부터 준비를 할 계획이라고 이야기해줬죠. 그러니까 신우가 그러면 저한테 혹시 아이를 키우는 연습을 해보고 싶지 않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난데없이 아주버님이 다니는 회사의 높은 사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사람 손자가 영어 유치원 면접을 보는 족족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 저희가 미국에 사는 게 생각이 나서 자기가 저희랑 그 사람들을 어떻게 서로 도와줄 방법을 생각해봤다고 하는 거예요. 그 집 손자가 영어 유치원 못 가는 게 저랑 무슨 상관인데 도움을 주려나 싶었는데 안 좋은 예감은 틀리는 법이 없는 법이죠. 신우가 이어서 말을 꺼내길 그 집 손자를 저희가 미국 현지에서 공부를 할 수 있게 뒷바라지를 해주면 어떻겠냐 하는 겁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말라고 했더니 이건 윈윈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손자 공부시켜서 좋고 자기 남편은 회사 높은 분 눈에 들어서 좋고 우리 부부는 자기를 도와줄 수 있으니 좋다는 거죠. 사실 요즘 같은 고물가에 자기가 여기를 어떻게 왔겠냐면서 그 사람한테 벌써 선수금도 받은 거고 그만큼 돈이 많은 사람들이니까 분명히 너네한테도 손해보는 장사는 아닐 거라고 하는 겁니다. 남의 돈으로 왔으니 그렇게 돈 아까운 줄도 모르고 모처럼 미국까지 왔는데도 유명한 곳 다닐 생각이 없고 어떻게든 그 일만 성사시킬 꿍꿍이 속만 가지고 있던 거예요. 어쩐지 너무 호락호락하더니 더러운 꿍꿍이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어이가 없는 게 남편이 싱글벙글한 표정으로 그 헛소리를 귀 기울여서 듣고 있더라고요. 남편이 호응까지 해주니까 신우가 아주 신이 나서는 벌써 우리가 신우 남편 출세 위해 이 한 몸 희생하겠다고 받아들이고 아주 구체적인 계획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한테 지금 뭐하는 짓이냐고 정색을 했는데 남편이 저를 흘긋거리면서 눈 한쪽을 깜빡거리고 있는 거예요. 남편한테도 무슨 작전이 있다고 하는 것 같아서 그때부터 저도 눈치채고 남편 말에 맞장구 치면서 호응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남편이 계산하고 온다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저를 데리고 아예 식당 밖으로 몰래 도망 나와버렸습니다. 계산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나와버렸고 그리고 저희는 그 자리에서 차 타고 신혼해외 버려놓고 집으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집에 가는 길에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신우가 노발대발하면서 전화를 걸더라고요.
좋게 사과하고 어떻게든 기분 풀어주려 했으면 편하게 귀국할 수 있게 하루 정도는 데리고 있어주려고 했는데 회사 높으신 분한테 선수금이라고 비행기표부터 해서 받아놓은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떡하냐면서 끝까지 적반하장으로 나오더군요. 너네 때문에 손해보게 생겼다고 그분한테 돈이라도 돌려주게 선수금 받은 걸 우리 보고 내놓으라고 하는 겁니다. 남편이 왜 우리가 매형 출세를 위해서 누군지도 모르는 집 자식을 키워줘야 하냐고 집에 두고 온 여행 가방이며 전부 다 국제택배로 한국으로 보내줄 테니 짐 걱정은 하지 말고 미국에 며칠 더 있던 말던 그건 우리 알 바 아니니까 알아서 하라고. 그리고 내년에 우리가 한국 돌아가고도 되도록이면 얼굴 보지 말고 남처럼 지내자고 무 단칼에 잘라내듯 손절을 해버렸습니다. 무계획으로 왔다 보니 시누가 우리 집 주소도 어딘지 몰라서 그렇게 짐 찾으러도 못 오고 결국에는 아주버님하고 한국 돌아간 것 같더라고요. 시누 소식을 전해들은 게 얼마 지나지 않아서입니다. 시어머니 한테서 전화가 왔었어요. 아무래도 남매 간의 일이다 보니 시어머니도 조심조심 하셨는데 아무리 그래도 돈은 지들이 다 챙겨놓고 생판남의 자식을 맡아서 키워달라는 부탁하는 시누 편을 들어주실 수는 없었죠. 애는 우리한테 맡겨준다고 돈은 벌써 미리 땡겨받아가지고 회사에는 그 돈 도로 만들어준다고 결국 시어머니 돈까지 빌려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회사 내에서는 결국 이상한 사람 꼴이 돼버려서 아주버님은 다른 회사로 이직하려고 알아보고 있다네요. 사람 참 쉽게 안 변한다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닌 것 같아요. 이참에 신혼에도 이번 일을 계기로 거지근성 좀 버리고 조금 건강한 정신상태로 무장해서 진짜 사람이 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변할 것 같지는 않은 게 제 생각이에요.